코너 속의 코너 TMI, Too Much Information. 매주 월요일 TMI 시간에는 남가주 곳곳에서 치안을 담당하고 계시는 한인 경찰관들이 각종 사건 사고 예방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음력설을 앞둔 지난 21일 토요일 밤 LA 동쪽 몬터레이팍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11명이 사망하고 9명이 부상했는데요. 몬터레이팍은 중국계와 한인 등 아시안들의 거주지여서 남가주 한인 커뮤니티 역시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총기 난사범들은 마켓이나 식당, 직장, 학교 등 아주 일상적인 장소 어디든 나타날 수 있죠. 오늘은 LA 카운티 셰리프국에서 근무하시는 낸시 권 sergeant가 active shooter, 총기 난사범이 나타났을 때 대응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Korean American Law Enforcement Organization 한인경찰협회 Deputy 권 경찰관입니다. 항상 내가 어디에 있는지, 여기에서 만약에 위험한 일이 일어나면 내가 어디로 피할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야구 경기를 보러 갔는데 어디가 exit, 어디가 빠져나가는 공간이 있고 또 길이 있고 또 어떤 그런 비상구 그런 것이 어디 있는지 항상 주위에서 알아보시고, 또한 내가 있는 주위에 같이 앉아있는 분들께서 하는 대화, 그리고 어떤 대화를 하는지도 들어보시고, 또 어떤 수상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러면 기다리지 마시고 즉시 911을 걸어서 경찰들이 출동할 수 있게 그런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이렇게 레스토랑에 예를 들어 앉아 있는데 차가 갑자기 빨리 오더니 제대로 park도 안 하고 이상하게 park를 하고 이렇게 옷을 뭐 계절에 맞지 않게 입고 있다던가, 아니면 얼굴 표정을 보니까 뭐 화나 보인다던거나 아니면 커다란 가방을 들고 있다거나 이런 수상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 있으면 언제든지 911 빨리 불러주시고요. 교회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어디 비상구가 어디 있고 어디로 빠져나가면 좋을지 그걸 항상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나도 모르게 몸이 빠르게 그 상황에 따라서 움직여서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자기 자신도 보호하고 옆에 있는 분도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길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학교도 마찬가지고 저희 이렇게 경찰서도 마찬가지지만 교회나 직장이나 이런 것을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항상 safety plan이란 거를 염두에 두셔서, safety plan이 뭐냐면 거기에 제일 중요한 장소 그리고 뭐 gasoline이 leak하면 가솔린 shut off 할 수 있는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 safety plan이라고 이렇게 종이에 순서대로 information을 적어 놓는 것이 safety plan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이 교회나 학교나 직장이나 어디든지 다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내가 준비를 하고 있으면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빨리 모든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고 저는 저희 경찰서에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그것만 담당해서 하시는 전문인 경찰, 그리고 경찰에서 이렇게 retire 하셔서 그 길로 또 계속 train도 하시고 또 같이 연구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하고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나와 내 모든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과 우리 커뮤니티가 항상 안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낸시권 경찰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시고 궁금한 내용이나 질문은 카카오톡 채널 AM1190 미주 복음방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